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양찾기로 확보하고요. 마 올라가지고 상이 같이 가고요. 포가 넘고요. 중앙도 올릴게요. 음, 이쪽을 이렇게 했고요. 마 올라가고요. 아, 대를 하자고 했네요. 대를 하자. 뭐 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음, 차가 한번 올라갈게요. 상 달라고 가면은 어차피 쫓기죠. 쫓기는 상황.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일단 갈게요. 이쪽으로 가고 싸움을 붙이고 마가 올라오나요? 마가 올 수 있죠. 차 달라고. 근데 한번 붙이면 되니까 잡고 그 다음에 음, 또 올리고요. 또 한번 싸우자고 하고 어, 이거 안 하네요. 올라가서 달라고 하고요. 음, 여길 잡겠다. 장군이 없네요. 잡을 때 상이 간다. 상이 미리 들어가도 되죠. 미리 들어가도 마가 잡으면 포로 잡으니까요. 음, 잡고요. 올라가고요.
또 올라가고, 어, 피했어요. 피한 상태고, 병을 잡고 싶은데 좀 어렵죠. 와서 말을 달라. 음, 일단 이쪽으로 가고요. 포를 달라고 가고요. 장군을 한번 부를게요. 음, 포가 넘어오면, 포가 넘어오면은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나요? 그런 수가 있고, 그냥요 포로병을 잡고요. 잡고요. 어, 이쪽으로 오겠다. 여길 달라. 이쪽으로 한번 끼울게요. 마달라고 가고, 어, 마가 이렇게 왔어요. 포 달라고 가고요. 잡고, 여기 오는 게 조금 불편하죠. 여기 오는 게 좀 불편합니다.
일단은 잡고요. 그 다음에 장군을 부르고요. 상장을 한번 부르고요. 아, 이쪽이 이제 뚫렸어요. 이쪽이 뚫려가지고 음, 좀 문제네요. 이렇게 붙이면 막아, 이렇게 빼면 이렇게 해서 올라오나요? 붙인다. 마 주고요. 마는 줄게요. 어쩔 수 없으니까 주고 상을 잡고, 상은 일단 잡지 말고요. 어, 이쪽으로 가고 상 피해주고요. 음, 상이 이쪽으로 들어올까요? 사가 올 것 같긴 하고요. 교환을 한다. 일단 병 달라고 가고 어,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달라고 가고 장군 부르고요. 음, 차장이 있어가지고요. 그 점이 별로네요. 일단 이렇게 하고요. 내려주고. 근데 포 달라고 오는 게 더 좋은 수 아니었을까요? 이제 포가 갇혔습니다.
일단은 차 올라가서요. 어, 상 못 올라오게 하고 장군을 불러주고요. 상 달라고 갈게요. 뭐 여기 포랑 차 가지고는 제 왕을 뭐 위협할 수 없으니까 상 없애고 여기 좀 병 두 개만 이제 해결하면 되죠. 포 달라고 아까 전에 왔어야 되는데 지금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잡고요. 끼우겠다고 가고요. 장군 불러주고 음, 한 칸 내려오고요. 마 가서 양득할게. 양득이 아니죠. 마로 그냥 잡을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한번 눌러주고요. 음, 포가 넘고요. 왕이 올라온다 이거죠. 근데 못 올라오죠. 포 때문에. 올라올 순 없는 상황이고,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가고요. 차 가고 올려주고요. 이쪽으로 와서 붙여주고요. 지금 포는 넘어야겠네요. 포 넘어주고 이쪽으로 올려는 거죠.
붙여주고, 여기 붙이면 상이 이렇게 갈 수 있나요? 뭐 다리가 세 개라서요. 이렇게 가고 차가 못 잡죠. 잡힙니다. 다리가 세 개라서 안 됩니다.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음, 공격할 게 없죠. 포랑 차 가지고 여기서 외통을 포를 이용해서 봐야 되는데 제 포가 막고 있기 때문에 공격할 게 없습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였고요. 초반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어, 병을 다 올려서 두시는 스타일이에요. 차 가고 잡고요. 잡고 이제 졸이 올라갑니다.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장군을 한번 부르고 잡고 이제 음, 졸이 옆으로 했을 때 상이 잡을 때요. 잡을 수 있는데 그러면은 포가 또 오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했을 때요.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포가 또 오죠. 그래서 먼저 누르고요. 이때 올라가서 잡으면은 포가 또 못 오죠. 잡아주고요. 장군에 또 장군을 부르고요. 마가 피해주고, 마는 뭐, 뭐 살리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제가 김을 많이 잡아가지고 그냥 왕이 피하면서 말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포 달라고 오는 게 좋은 수 같은데요. 이러면 지켜야 되고 이렇게 올 수 있고요. 뭐 이렇게 내리면은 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이제 상을 제거만 하면은 병 두 개라서요. 역전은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장군 부르고 마로 잡으면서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포가 넘어주고요. 이쪽 넘어올 생각, 이쪽으로 왔을 때 피하면 장군의 외통이죠. 그래서 먼저 넘어줬고요. 그 다음에 다리 세 개 되니까 이제 끝이 났습니다. 어, 방법이 없죠. 그나마 포가요, 뭐 이렇게 와서 이쪽에서 포장을 부르거나 해야 되는데 다리가 아예 없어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뭐 갔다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가면 제가 또 끼우죠. 그래서 뭐 공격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